만진 장졸이 술고기를 시세워 많이 먹고 술들이 취해놓으니 문놈들이 제 각기 조대로 놀던 것이었다.
지, 은,
노래 불러
지,
춤추는 놈
다음,
서름지워 코 큰 놈
다음,
이야기로 히히 하하 웃는 놈과 투전하다 다투는 놈 참에 지쳐 서서 자다 창끝에 덕귀 놈 처처만한 군병중어 경루 보내시기기 보행이라.
하, 오지, 하, 오지, 하, 하, 아, 좋지,
장하어 한군사는 저리 벗어 떠러러러러러러러러러 말어
벌써, 하, 하,
피고 누워 본물 터진 듯이 울음을 우는데
하, 하, 오지, 하, 오시오, 하,
아이고
하, 하,
아이고 아이고 내일이야 이놈의
하,
노고를 설을 어쩔 뜨나.
지, 하, 잘한다. 하,
이리 한참 설리 울제 한군사 내다르며 아나 예 승상은 대군을 거나리고 천리 전장을 나오셔서 승전을 못 끝내고 대성사를 바라는데 방정맞게 울음은 왜 놓냐.
지, 지, 그렇지.
이리 오너라.
아, 얼씨요,
술이나 한 잔 먹자. 저군사 울면서는 말이 말인즉 네 말이 옳다마는 니네 서름을 좀 들어봐라.
지, 아, 지,
고당상
지,
학발 이별 언제가
다 좋지.
면달이라 되는 거라.
하, 지, 하,
구해여 생하시고
타, 시오, 허,
무구해여 유가시니
하, 하, 지,
육부지 덕택인데
하, 좋지.
호적은망 그거이라.
하, 지, 하,
아무거던 전래원당 규중 그 철문 안에 천리전장 날 보내고 오늘이나 소식 올 거나
하, 지, 하, 하, 좋지, 하,
내일이나 편지 올까
하, 좋지, 하,
기다리고 바래다가
지, 지,
서산은
하, 지,
해는 달아질 적을 의리에 만기 몇 번이며
하, 다 잘한다. 하, 하, 지, 하,
바람 불고
타, 시오, 하,
휘영 오른 망화
하,
그분 만기 몇 번인지
얼씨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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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하,
모르는 서주고 홍안거래
하, 지,
편지를 늦어놓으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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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상사곡 단장해놓은 주야 수심이 맺혔도다.
하, 좋지, 하,
조충 한도를 들어매고 육전 소전을
지,
썩고 할 적어 생사가 주석이로구나.
하, 지, 하, 좋지, 하,
만일 객사를 하거든면 위량음토를 허여주며
지, 하, 다,
콜폭 사장에 흐여져서 우연히 밥이 된들 미랴 선벽을 두다리며 북쳐 후여쳐 날려주리가 누이 뜨그란 말이냐.
지, 하, 얼씨, 하, 좋지,
일일 사신
하, 하, 시오, 하,
십이시로구나. 이리 한참 설리우니 또한 군사 나오며 네 서름을 들어보니 부모 생각 네 서름 효성 지심이 지극하다마는 네 서름 잠깐 들여놓고 내 서름을 좀 들어봐라.
시, 그렇지, 어이, 얼씨오,
니네 서름을 들어라.
하, 좋지,
니네 서름을 들어봐. 나는 담에 후대 독신으로 17에 장가들어 42 장근 투록 살아일정 혈육이 없어 매일 부부 한탄 왔다 우리 집 마누라가 자식을 보랴 하고 웬각 공업을 다드리지.
하, 좋지, 하, 지, 아하,
영산대 찰영신당 구묘청사 서광산요 성불보살비릉김 깨허유허유 다니며 무구마지 집짓게와 칠성불공라한 불공백일산지 재속 불공다리허건 선길닥지
얼씨구 하, 좋지. 좋지.
집에 들어있는 날도 성주조왕당 산철용용 천구릉의지신예 지금 정성 다들인지 공든탐 부러지며 힘든 나무가 부러지라.
아, 좋지.
왔다 우리 집 마누라가 13태유 배실올제 석부정 부자오고 활부정 불식오고 이불청 음성목복을 시약세어요. 식삭이 점점 잔여루어 하루는 행복기미가 있더구나. 아이고 배야 아이고 하리야 순산으로 나온 우리 딸이라고 반가울 때 아들을 낳았구나. 깨못 보라 그러고 처자지가 되라 때랑 달려 열 손에다가 또 받들어 땅에 늘 날이 전혀 없고 오줌똥을 타가리요. 3, 7일이 다 지나고 5, 6, 4기 넘어가니 상반방에가 살이 올라 더덕 더덕 도는 양 빵그 도는 양 엄마 아빠 도리도리 쥐암쥐암 얄깡얄깡 옷고름에다가 큰 돈을 채워 밤을 사 껍질을 벗겨 손에 쥐어서 빨리며 앞에 서야음을 건 처자 없고 응글응글 도는 양
얼씨구. 좋지.
주야 사랑해 중한 게 자식밖에 또 있느냐. 뜻밖은 난리 났다. 미국 땅 백성들아 적병으로 엄마자 나오느라 외로운 소리 아니 가갈 수 없더구나. 사당문 열어놓고 통곡 재배하시거누 간간한 어린 자식 부부 안고 등 만지며 유정한 아내 얼굴 한테 대고 문지르며 여보 마누라 고데기 것이나 잘 길러 나의 후사를 열애주고 생기별 하지고고 전장일을 나왔으나 언제 다시 고향 가서 그립던 자식을 품 안에 안고 아가 응가어로 볼거나 아이고 아이고 내 서름이야.
얼쑤 어이. 잘한다.
이리 한참 설리울제 또 한 군사 내다르며 제게 참 자식 두고 우는 놈 천하에 제일 가는 실업의 아들 놈이다.
그렇지. 아,
너는 전장에서 죽더라도 후사는 전할 것이니 네 서름 들여놓고 내 서름을 좀 들어봐라.
지, 하,
부모 일찍
하,
돌아가시고
지형,
일가 젠척 바위 없어
하, 월수, 지,
사고 묻힌 내 고향에
지,
혈혈 단신이 내 몸이 이성지합 우리 안에
지,
얼굴도 아유 부고 행실도 초철로요.
아하,
공제사 첫빙객과 가장 공경치삼범절을 세상에 짝이 없고 총가대사 탁심헌정 일시 떠나를 막은 비전이 없소.
지, 지, 하, 얼씨구, 하,
불안저도 회간하고 잘 가는 줄을 모를 적 뜻밖의 급한 날이 위국 땅 백성들아 적병으로 싸움가자.
얼씨구,
자는 성때 푸른 소리 억지로 끌어내요. 생이별 하지고고 전장에 나왔으나 일부일을 전쟁은 끝이 없네.
다 잘한다.
망망창에
얼,
덧없는데 동서남북으로 서직을 하니
좋지,
살아가기 귀를 흔들 함정에 든 범이요 그래 쌓인 고기로다.
하, 지,
고향을 붉은
얼씨구,
비 바라보나 구름만 담담하니 아득정신 기가 막혀 후유 한숨 길게 쉬며 언제나 내가 고향 가서 그립던 아내 손길 잡고 만단정회를 보러 올 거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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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 지고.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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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하, 얼씨구, 하.